안녕하세요, 미래보살입니다. 지금은 개띠 분들의 시월 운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자, 개띠 분들 이번에 조금 계획적으로 시월을 차근차근하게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또 속상한 일도 있고 불화도 있고 사람 사이에서 트러블도 있다고 하니까 웬만하면 사람들 사이에서의 대화는 좀 줄이시는 게 좋고, 이제 참고 내가 내실을 좀 따져야 될 것 같다. 그렇게 이제 차근차근하게 계획적으로 한 달을 보내야 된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일단 사람을 믿으면 안 돼, 이번에. 음, 사람을 믿으면 안 돼. 사람 믿어가지고 이제 된통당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요, 이번에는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서적인 부분에서도 잘 빠그라질 가능성도 높고, 또는 이제 좀 더 문서를 비싸게 산다던가 안 팔린다던가 하면서 믿을 사람 하나 없다. 요게 이번 이야기인 것 같아요. 사람 믿지 말고 나의 할 거 제대로 하다 보면 사람들이 따라오니까 내 것 좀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매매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약하고, 부동산, 땅 매매, 거래 이런 쪽에서는 성사되기 쉽지가 않으실 거예요. 이 관재적인 부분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 이게 이제 화가 날 일이 되게 많다 보니까 경찰서도 가고 네가 맞네 내가 맞네 하면서 법정, 변호사, 뭐 보험 이런 막 시끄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근데 내가 미리미리 준비하고 차근차근하게 착착착 준비하다 보면 어차피 일어날 관재가 잘 풀린다 이거죠. 예, 이번 시월에 관재 일어날 것 같아요. 제가 봐도요. 어떤 관재냐고 하면 하다못해 세금을 잘 못 내서 주차요금이라던가 상대방의 컴플레인이 연락이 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뭐 불려나간다던가 이럴 경우도 있고, 어, 또는 이제 뭐 자동차 사고 또는 술 마시다가 싸우고 이럴 것 같은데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욱하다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나는 차분하게 있고 상대방이 욱할 때 반응하지 마세요. 그러면 이번 일 무난하게 풀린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냉정해져야 돼요, 이번 달은요. 사업운. 사업운은 굉장히 좋아요, 이번에. 예, 조금만 딱딱딱딱 체크하고만 나가면 내가 하고 있는 거 그대로 쭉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금전 크게 모을 가능성이 높다. 시월에 사업을 하실 경우에는요. 예, 좋은 일, 이제 좋은 계약, 좋은 상황들이 잘 풀릴 가능성 높고요. 이걸 이제 접는다고 하면 솔직히 저는 아깝다고 생각하거든요. 차라리 하고 계시는 게 낫고, 어차피 시월 달은 아직 시기가 아니에요. 십일월, 십이월 넘어가야지 사업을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고, 어, 사업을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운이 좋기 때문에 이번 시월에는 오히려 가지고 있는 사업을 한 번 더 굴리셔가지고 상황을 더 타개해 나가시면 굉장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건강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 특히 허리, 손목, 예, 내가 고생을 많이 해서 목, 어깨 일병으로 많이 치고 들어오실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거운 것도 덜 드시고 좀 잔머리 굴리면서 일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아 이번에는요. 직장운 말씀드릴게요. 직장운. 직장운은 사업운에 비해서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사업운은 그나마 내가 성사되는 게 있지만 직장은 성사되는 것보다는 잔소리 들을 게 더 많고 남의 시선을 봐야 될 때가 너무 많은데 남의 시선, 눈치, 잔소리 때문에 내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 차라리 좀 휴가를 좀 써서 밖에 나간다던가 외근을 나간다던가 좀 바깥 일을 좀 하시는 게 본인한테 훨씬 좋아요. 이대로 가다가는 속상해. 어, 속상하니까 다른 사람 귀 닫고 차라리 좀 공부하러 다닌다던가 좀 이제 자격증이나 좀 새로운 이직 준비를 한다던가 하면서 남들과는 조금 거리를 뒀으면 좋겠네요. 예. 불화, 충동 또는 이제 스트레스, 예, 이게 좀 많이 일어날 것 같고 사람 사이에서의 스트레스도 스트레스지만 갑작스런 계약 성사가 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런 이제 프로젝트적인 부분에서 조금 천천히 어, 전략적으로 잘 접근하시면 이제 이야기는 완전히 판도가 바뀌니까 좀 더 차분하게 상황을 타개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을 취업하시는 분들은 희망만 보이지 운이 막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번에는 이제 사람들 사이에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취업이 됐다고 하면 십일월 달 회사를 나가겠습니다 하면서 조금 최대한 밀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좀 조정이 필요하다. 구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직장에서의 조심이 많이 필요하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이동수는 떴기 때문에 이동하셔도 충분히 좋은 운 받아가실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엔 이동하시면 좀 더 좋은 쪽으로, 예, 좀 승진의 방향으로 이제 이, 이동이 가능할 것 같네요. 음, 자, 연애운 볼게요. 연애운. 아, 이번에는 연애운은 뭐가 없다. 음, 이번에 연애운은 좋은 짝을 만나기는 쉽지 않다라고 나오고 있고요. 왜냐면 사람 복이 많지가 않아요. 만난다 하더라도 실망하실 거고, 또는 만나는 사람과도 좀 스트레스도 받으실 거고, 이별을 해야 되는 상황도 오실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연애운에서 큰 기대를 가지지 말고, 아, 인연이면 만나겠거니 하면서 조금 편안하게 한 달을 보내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상대방 관리한다 해도 내 사람 되지 않는 사람들은 내 사람 안 돼요. 인연대로 가니까 그냥 가볍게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약속 안 지키는 쪽으로, 어, 나 잘 모르겠는데 하면서 조금 피해요, 사람들요. 나한테 집중할 수 있고 집중해서 그림을 더 해낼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운동 좀 해보세요. 운동, 운동도 막 격한 운동보다는 좀 이제 릴렉스한 걸로. 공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공운동 하시면 되는데 그 외에는 이제 뭐 요가나 필라테스나 골프라던가 이런 좀 차분한 운동들을 추천드릴게요. 이번에는 음, 공부는 이번에 합격운이 좋아요. 자격증 또는 이제 공부 충분히 차근하게 진행하시다 보면 얻어낼 수 있는 그 문서운은 매우 좋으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이제 차라리 내가 주도적으로 움직이는 것도 괜찮아요. 리더십이라던가 내가 대장에 대해서 끌고 나가는 건 나쁘진 않은 선택이야. 그렇게 사람들을 이끌어 나가시는 것도 괜찮고, 이번에 서비스업적인 부분보다는 뭐 내가 혼자서 전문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일이 더 잘 맞으니까 일적인 부분에서도 뭐 사람 교류보다는 내가 뭔가 일을 생산해내는 쪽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도 꽤 괜찮고요. 여유롭고 전략적으로 이번 한 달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뭐, 뭐 최악은 아니고, 예, 조금 스트레스 받는 한 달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네. 예, 자, 그럼 여기까지로 미래보살이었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구독과 좋아요 또는 개인 상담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래보살이었습니다.